여러분, 여기서 좋아요 한번 부탁드릴게요. 좋아요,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. 선생님 강의를 하면 어떻게 하나요? 아, 제 강의는 어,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어요. 어, 하나는 요, 요, 어, 나합격 전기기사 필기책을 구입을 하시면 이게 십 개년도 기출문제가 수록되어 있거든요. 이 안에 이제 그 기출문제 해설 동영상, 그리고 제가 요 앞에 이론을 간단하게 설명드린 그 영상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전취모 멤버십 강의라고 이 십 개년도 기출문제에서 어, 잘 나오는 것만 제가 이렇게 뽑아가지고 이론을 설명드리고 그거에 관련된 어, 문제를 쭉 해설해 드리는 강의가 있어요. 그거는 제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을 하셔야 보실 수가 있습니다. 한국전기설비 규정을 제외한 전기자기학, 어, 전력공학, 전기기기, 회로이론, 제어공학, 이거를 열두 개의 강의식으로 제가 구성을 해서 총 육십 강의거든요. 근데 모든 내용이 다 들어가 있진 않습니다. 잘 나오는 내용만 꺼내기 때문에. 하지만 시험에 합격하려면 꼭 알아야 되는 내용들만 여기다 넣어놨어요. <laughs> 네. 그래서 요거 많이들 보시거든요. 네. 그래서 이 강의, 어, 멤버십, 전취모 멤버십 강의, 저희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하면 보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. 그리고 또 세 번째 강의가 있는데요. 그거는 전취모 스터디 그룹에 가입을 하시면 보실 수 있는 강의가 있어요. 매주 토요일 날 제가 계산 문제 위주의 이론을 설명드리고 그거에 관련된 전기기사, 전기산업사 기출문제를 그냥 쭉 풀어드려요. 어, 강의 시간은 열 시에서 시작해서 한 열한 시 반에서 길어지면 한 열두 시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요. 예, 그리고 어, 이 강의에 참석을 못하신 분들이 계속 볼 수 있도록 동영상을 이렇게 업로드 해놨습니다. 그래서 어, 저희 전취모 스터디 그룹 회원들만 이렇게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렇게 해놨습니다. 네, 그 강의랑 필기시험 두 달 전에 제가 정리해드리는 이론 강의가 있어요. 어, 요번에도 제가 저번, 저저번 주부터 저번 주 목요일까지 구 일 동안, <laughs> 구 일 동안 저녁 여덟 시부터 열 시 반에서 길어지면 열한 시까지 제가 이렇게 매일마다 강의를 진행을 했거든요. 그래서 한국전기설비 규정을 제외한 그 다섯 과목을 제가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 정리를 해드렸습니다. 요번에 삼 회차 시험 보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해서, 그래서, 어, 요렇게, 어, 요 책을 구입하시면 보실 수 있는, 어, 기출문제 해설 동영상, 간단한 이론 동영상, 그리고 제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을 하면 보실 수 있는 전취모 멤버십 강의, 그리고, 어, 전취모 스터디 그룹에 가입을 하시면 보실 수 있는 계산문제 위주의 이론을 설명드리고, 어, 기출문제를 풀어드리는 강의, 그 다음에 이론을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쭉, 어, 설명드리는 강의를 보실 수가 있으신 거죠. 네, 그 요런 강의들이 있어요. 네, 좀 많지요. <laughs> 네, 많습니다.